콩나물무침 이렇게만 하면 5배 더 오래 먹어요. 실제 검증. 콩나물무침 2에서 3일 만에 버리고 계신가요? 단 한 가지만 바꿔도 일주일이 달라집니다. 마지막까지 보시면 놀라운 결과를 확인하실 거예요. 콩나물무침이 금방 상하는 진짜 이유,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죠? 바로 과도한 수분 때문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. 대부분 사람들이 놓치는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. 바로 볶기입니다. 센 불에 2에서 3분만 볶으면, 잠깐, 여기서 실수하면 오히려 더 빨리 상해요. 정확한 방법은 이겁니다. 기름 두르고 콩나물 볶다가 간장 넣고 30초 더. 그 다음이 진짜 핵심인데, 참기름과 깨소금으로 마무리하면 끝. 결과가 정말 놀라워요. 일반 무침 3일 vs 볶은 무침 일주일 이상. 실제로 10일까지도 가능합니다. 마지막 꿀팁 하나만 더. 완전히 식힌 후 밀폐 보관하세요. 이제 콩나물무침 절대 버리지 마세요.